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고창 방문의 해. 어, 고창에 오시면 한가로이 물가를 걸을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소개해 드립니다. 잔잔한 물결이 은은하게 흐르는 곳. 이곳은 노동저수지 자연마당에 어, 새롭게 만들어진 물 위 산책 코스입니다. 넓은 노동저수지 어, 저편에 자연마당 입구에 차를 대고 이렇게 다리를 건너오면 물가를 따라 이렇게 어, 산책 코스가 새롭게 조성되었습니다. 네, 어르신들도 걷기 좋도록 판판하고 부드러운 나무길로 만들어 놓았네요. 부모님과 함께 음, 점심을 먹고 오늘의 운동을 위해 건강한 산책을 시작했습니다. 평지라서 어, 걷기가 부담이 없고 참 좋네요. 음, 삼삼오오 걷는 분들이 눈에 띄입니다. 네, 저기 소나무 숲에도 정자가 있어서 저쪽으로 늘 올라서 도로 갔었는데 이렇게 새로운 산책 코스가 생겼습니다. 음, 잔잔한 물결을 바라보며 또 근처에 숲에 새소리를 들으며 음, 산책을 하니 참 좋네요. 고창에 오시면 고창 읍성을 한 바퀴 돌고 또 뒤편에 이렇게 자연마당 공원이 노동저수지로 연결되어서 이런 멋진 산책 코스가 있습니다. 네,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잔잔한 호숫가를 걷고 싶으시다면 이 노동저수지 어, 자연마당에 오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거기 가로등도 있어?
어, 있어.
한 개 있어.